초하 십이월 구일 오늘 새롭게 시작되는 여러 이벤트들을 리뷰한 도중 왕클세종은 엄청난 버그를 발견합니다. 바로 이번에 등장하게 된 행운의 별자리 코스튬, 환상적인 시계상인 세트 이벤트인데요. 이렇게 이쁜 코스튬이 등장하게 되면서 함께 진행되었던 이벤트가 있습니다. 바로 이 건전지 누적 소비 이벤트인데요. 일정량의 건전지를 사용하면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의 이벤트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보이시나요? 전 오늘 건전지를 육십 개를 사용했다고 나와 있는데 저는 건전지를 쓴 적이 없습니다. 어, 대충 어떤 버그인지 감이 오시죠? 네, 바로 K코인을 쓰면 카운터가 되는 버그가 생긴 거예요. 랭킹전을 돌리고 왔죠. 오늘의 미션을 세 번 돌리고 이것저것 다 하고 니까 짜잔, 천오백구십오 개가 카운터가 되었네요. 어, 호기심에 상점에 들어가서 대박 보물상자를 두 개 더 샀거든요. 와, 다행히 넥슨 측에서 열두 시 사십구 분에 해당 문제에 대해 공지를 올려주었으며 새벽 한 시 사십칠 분부터 진행되었던 무중단 패치를 통해서 건전지 누적 소비 이벤트가 중단되었다고 합니다. 저는 해당 보상을 받지 않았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버그로 보상을 획득했을 것 같은데요. 넥슨 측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하게 될지 궁금하긴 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세요. 이상 지금까지 왕클 세종이었습니다. 초바.